오늘 이 내용들, 이 스토리를 통하여서 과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맹인의 믿음이란 무엇인지에 대하여 믿음이란 무엇이냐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 오늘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십구 절을 보면 그들이 여리고에서 떠나갈 때에 라고 시작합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면 나는 평생 다시 예수님을 만나지 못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간절함에 지금 예수님을 부르는 거예요. 그러면 실제로 이게 마지막 기회였고 이 마지막 기회를 그럼 이 맹인이 결국 잡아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브라함을 찾아갔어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내가 너에게 이런 축복을 해줄게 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걸 기회로 알고 잡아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아브라함을 뭐라고 불러요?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릅니다. 이런 믿음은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오늘 허락하시는 이 기회를 기회인 줄을 알고 이걸 잡아낼 줄 아는 거, 여러분 이게 믿음의 시작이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 주어진 오늘의 기회를 여러분 다음으로 미루지 마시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이 맹인들이 예수님을 막 부를 때 다윗의 자손이여라고 불러요. 그럼 이 다윗의 자손이 무슨 뜻이냐? 구약의 하나님이 예언하시고 약속하셨던 그 구원자, 그 메시아란 뜻이거든요. 근데 이 어마어마한 고백을 앞을 보지 못하고 있는 이 맹인들이 이걸 깨닫고 있다는 거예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느냐? 여러분, 사람은 눈에 보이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그것을 의지하며 살아요. 그래서 보고 있는 이게 오히려 진짜 믿음이 들어가는 것을 방해하고 있는 것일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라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믿음은 보는 것에서 시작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눈을 감고 뭐 하는 거에서부터 듣는 것으로. 사실은 이 맹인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을 만난다라고 했을 때 여러 가지 장애 요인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 맹인들이 낙심하지 않아요. 좌절하지 않아요. 결국 이 맹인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만났느냐? 끝까지 소리를 질렀기 때문에 만난 거예요. 여러분, 누가 은혜를 받고 누가 응답을 받고 누가 하나님의 역사심을 경험하느냐? 끝까지 부르짖은 자가 결국은 열매를 거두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맹인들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부르짖었던 것처럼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마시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가운데 결국에는 열매를 거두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